자, 대박입니다. 법인 수익이 25억 정도 들어오는데 13억 2천이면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13억 2천도 잠기는 게 아니라 2년마다 1억 6천5백씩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도 있고 매년 1억씩 이상 버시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땡처리 부동산 서주양입니다. 자, 오늘은 바이킹 스크린 파크 골프 방문했습니다. 자, 대구 동아백화점 수성점입니다. 현재 스크린 골프보다 파크 골프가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듯 합니다. 지금 보시는 우리 대표님 박소윤 대표님한테 연락 주시면 정말 잘해 주실 것 같습니다. 자, 시설이 굉장히 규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젊은 분들이나 어르신분들까지 다들 어울릴 수 있는 파크 골프, 바이킹 스크린 파크 골프는 특허받은 친환경 설비로 25년 경력을 자랑을 하는 탄탄한 회사입니다. 철저한 체인화 관리를 통해 무수한 업체들이 지금 대구 수성점처럼 창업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스크린의 탄생으로 친환경 설비와 세계 최초 가죽이 한지 가죽 사용으로 고객의 건강을 지키는 것 같습니다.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먼지가 보이지 않는 이 스크린에서 건강을 챙기면서 정말 정확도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에 보시는 것처럼 비전 센서가 일체형 키오스크로 24인치 터치 모니터와 프로젝트 바이킹 SW와 오토 티어기 키패드, 첨단 기계의 장비로 리얼한 정확도가 정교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파크 골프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10시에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손님들이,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았죠. 지금 교육 들으러 다들 열중을 하고 있습니다. 한 10분 뒤에는 꽉 찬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교육을 우리 이쁜 강사님이 교육을 하고 있죠. 이 교육장에서도 이런 서비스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친환경 생분해 가죽 하운지 한지 가죽으로 고객의 건강을 지키고, 그리고 매장 소득 증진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파크골프샵인 것 같습니다. 체인화 시스템 관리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교육, 헬스케어, 사업 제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매출 증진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킹만의 전용 금융지원 상품으로 타 브랜드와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까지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시설이 정말 깔끔해 보이죠? 저도 파크 골프 이제 배워야겠습니다. 우리 아들하고 한번, 우리 아들 딸하고 한번 같이 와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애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게 할 것 같아요.
손쉽게 할 수 있는 파크 골프, 3대가 같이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크린 골프가 지금 포화 상태이지만 파크 골프는 수요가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과 오늘 대화를 통해서 얘기를 했죠. 방문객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 또 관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교육이 끝나고 이제 실전으로 치고 있죠. 10시밖에 안 됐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자세 교정도 이런 부분에서 서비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자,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 문의는 소소장 저한테 문자로 이름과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창업 상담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땡처리 부동산으로 해주시면 혜택 꼭 드리겠습니다. 지원 빵빵하게 다들 아시죠? 자, 우리 대표님과 대화 한번 보시죠.
반갑습니다. 대구 동아수성점 바이킹 파크골프 스크린 대표 박소윤입니다. 네.
자, 대표님 축하합니다. 자, 파크골프 오늘 와보니 굉장히 인테리어하고 잘 되어 있고 손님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몇 가지 질문을 제가 해볼게요.
네.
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반응이 어떠십니까?
네, 저희가 7월 25일부터 오픈 7월 30일까지 5일간 무료 시타를 진행했는데요. 1 300명 정도가 많은 인원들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이 바이킹이라는 스크린파크 골프가 아직 인지도에서는 작으나 25년 골프 스크린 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반응이 좋았던 걸로 예상을 됩니다. 지금도 오픈 이후에 1 150명 정도 내방해주고 계십니다.
저도 오늘 보니까 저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서 놀랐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자리도 없어가지고 우리가 찍지 못해서 여기서 찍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동아수성점은 9개 타석으로 한 번에 한 60명 정도 수용이 가능한데요. 매일 매일 9개 타석이 풀로 돌아가는 상황을 보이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골프는 제가 생각하기에 포화 상태인 것 같은데 한국 골프는 몇 년 사이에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네.
근데 앞으로는 전망이 어때 보이십니까?
네, 파크 골프가 국내에 접목된 지는 한 20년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요. 저도 파크 골프를 접한 지는 얼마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분위기로 엄청난 유저와 그리고 단순한 그런 아이템이 아니라 큰 산업으로 발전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전국의 대학교에 넘쳐나는 수강생들과 그리고 3대가 같이 하는 가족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어서 아마 앞으로 골프를 넘어가는 가족 스포츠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오늘 보고 손님이 이렇게 많은지 정말 놀랐습니다.
네, 저희가 동아 수성점 바이킹은 7월 30일 오픈을 했고요. 7월 25일부터 29일까지 5일간 무료 시타를 진행했는데 약 300명 이상의 방문객 수를 기록하면서 엄청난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재 7월 30일 오픈 이후로도 1일 150명에서 200명의 내방객을 지금 가지고 있어서 진짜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보니까 수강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좀 없던데 젊은 분들은 좀 안 오시나요?
네. 젊은 분들이 지금 이 범물동, 지산동 일대에 저녁에 부부가 30대부터 50대, 그리고 손자와 할머니, 그리고 엄마와 딸, 가족분들이 찾아주시는 고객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요.
네.
아마 이 파크 골프는 그거 어른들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초등학교 방과후 수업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3대가 아마 같이 하는 스포츠로 아마 많이 성장될 거라 예상합니다.
가족 스포츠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네, 3대가 같이 할 수 있는, 그리고 저렴한 비용으로 많은 효과, 그리고 건강 증진에도 한 몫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대표님이 기계를 한번 밖에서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와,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기계도 거의 최신식으로 보이고, 이 골프 기계, 스크린 파크 기계 한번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제가 간략하게 이 파크 골프 스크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현재 약 20개 정도의 업체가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바이킹이라는 파크 골프 스크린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고요. 25년 알바트로스라는 골프 스크린 전문 업체가 만들었기 때문에 전문가가 만들면 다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지금 실내 환경을 보시게 되면 일반 스크린 골프와 파크 골프 어디를 가셔도 보실 수가 없는 색감과 지금 인테리어인데요. 여기에 만들어진 모든 실내 인테리어가 친환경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스크린 골프 가보시면 약간 노래방처럼 퀴퀴한 냄새 그리고 먼지를 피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일어나는 먼지 때문에 빔에도 먼지가 쌓여서 고장이 나고 티업계에서도 쌓인 먼지로 고장이 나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움직이면서 나는 미세먼지를 고객이 다 입으로 코로 마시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지금 타석 환경을 보시게 되면 모두 하운지라는 친환경 가죽으로 타석을 만들었기 때문에 미세먼지 하나 없이 쾌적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킹의 장점은 두 번째, 친환경 인테리어로 건강한 스크린을 실현해 놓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혹시 기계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기계 장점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스크린의 가장 생명은요, 현장감입니다. 리얼하게 구사되는지, 그리고 정확하게 정말 읽어내는지 그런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현장감인데요. 저희는 이 빔 자체도 7,000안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똑같은 빔이라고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50만 원부터 2천만 원까지 있다고 보는데요. 저희는 좀 고가의 장비를 써서, 그리고 요 기계에 보시면 위에서 빨간불을 쏘는 게 아니라 밑에 빨간불을 쏘는 일체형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정확하고 현장감 있게 내 포즈라든지 읽어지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옆에 카메라도 있네요.
예, 맞습니다. 네, 1초에 1000장의 프레임을 읽어내는 카메라가 두 대가 달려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든 느끼실 수 없는 그런 리얼한 현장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각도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야, 대단합니다.
네. <laughs> 네.
야, 기계가 정말 좋아 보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 즐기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희 바이킹을 접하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쉬운 기계, 그리고 약간 그런 뿌옇고 눈이 아픈 그런 스크린을 접하신 분들이 저희 집에 오시게 되면 쳐보시고는 와, 이건 현장감이 너무 좋다, 그리고 정확하게 읽어내기 때문에 재미가 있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진짜 밖에서 치는 그런 생생한 현장감을 느끼신다면 동아수성 바이킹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예, 알겠습니다. 자, 예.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강사 우다인입니다. 저희 동아백화점에서 바이킹골프 지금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너무 이쁘세요. 예. 파크 골프가 건강에는 좀 많이 유익하나요?
네. 건강에는 파크골프를 따라갈 게 없습니다.
왜 그래요?
매일매일 많이 걸으실 수 있고요. 햇빛 받으면서 많이 이렇게 걸으실 수 있는, 돈도 안 들고 이렇게 매일매일 운동할 수 있는 운동이 잘 없어요. 그래서 연세 드셔서까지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바이킹 파크 골프 동아점에 오시면 우리 예쁜 선생님을 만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많이 오세요.
예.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